놀면서 돈을 번다는 건 많은 사람들의 목표이자 꿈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게임 회사들의 차기 행선지로 낙점된 play to earn. 게임을 플레이할수록 돈을 벌 수 있다는 소위 블록체인 게임은 현재까지 모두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위메이드와 넷마블, 카카오게임즈 등의 국내 대기업 게임사들은 2022년 본격적으로 P2E에 뛰어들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한국 게임 시장도 본격적인 블록체인 생태계 조성에 나서려는 모양새입니다. 블록체인 게임의 사업적인 확장성까지 고려할 수 있도록 NFT와 메타버스를 결합해 신사업 전략을 내세워 달려나가는 회사들이 있는가 하면 유저들이 보다 더 다양한 선택지를 가질 수 있도록 블록체인 게임의 스펙트럼을 넓혀 범위를 확장하는 전략을 추구하는 게임사들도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작년 3분기 블록체인 게임 분야 매출은 이미 23억 달러, 한화로 약 2조 8천억 원 규모를 넘었고 NFT 게임 관련 활성 지갑수는 21년 1월 초 29,563개에서 8개월 뒤인 9월 말에는 75만 4천 개로 무려 25배가 늘었습니다. 블록체인 게임 관련 스타트업 회사들도 여러 벤처 캐피탈로부터 투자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몸값이 1년 새 30배 이상 뛰었을 것이라는 예측도 나올 정도로 블록체인 관련 업계에 대한 관심과 발전 가능성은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연이은 호재에도 현실은 아직 녹록지 않은데요. 국내 1호 블록체인 게임으로 유명한 무한돌파 삼국지는 작년 12월 10일 게임물관리위원회로부터 위법성에 따른 직권 재분류로 등급분류 취소 처분을 받으며 국내 시장에서 사실상 퇴출당했습니다. 등급분류 취소 처분 전까지 무한돌파 삼국지의 가상화폐 가치는 급락했으며 현재까지 반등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게임물관리위원회가 밝힌 가장 큰 퇴출 원인은 사행성, 그리고 블록체인 시장으로부터 오는 환금성 때문이었습니다. 과거 바다 이야기 사태의 영향을 받아 현재 우리나라는 게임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 제32조에 의해 환금성과 사행성을 띠는 게임은 심의를 거부하거나 서비스 금지 처분을 내릴 수 있습니다. 바다 이야기 사태가 사회적으로 큰 화제가 됐던 만큼 아직까지 그 여파가 우리나라 게임업계에 미치고 있고 사행성과 사행성 게임에 대한 시선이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게임물관리위원회가 심의 자체를 거부, 부정하게 되면서 결국 무한돌파 삼국지는 현행법상 국내 시장에서는 블록체인 기술을 포함한 상태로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올해 1월 무한돌파 삼국지의 개발사인 나트리스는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기도 했지만 법원이 이를 기각하면서 여전히 블록체인 게임으로서 서비스할 수 없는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시간을 투자하면 돈을 번다. 게임도 그러면 어떨까? 라는 생각에서 발전한 블록체인 게임. 일각에서 온라인 카지노, 디지털 파친코와 다를 바 없지 않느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 만큼 아직 넘어야 할 산과 부정적인 시선이 많아 보입니다. 국내 NFT, P2E 시장의 미래는 관련 규정과 법안의 방향성이 중요하게 작용될 것으로 보입니다.